고사성어 십사 편. 삼시도하, 석삼, 대지시, 건널도, 물하. 기해도하를 삼시도하라고 읽었다는 옛일에서 글자를 오독하거나 오용함을 이르는 말. 삼일천하, 석삼, 날일, 하늘천, 아래하. 사흘간의 천하라는 뜻으로 건세의 허물을 일컫는 말. 극히 짧은 동안 정권을 잡았다가 실컨함을 비유. 삼재팔난, 석삼, 재앙재, 여덟팔, 어려울난. 삼재와 팔란, 곧 모든 재앙과 곤란을 일컫는 말. 삼척동자, 석삼, 자척, 아이동, 아들자. 키가 석자밖에 되지 않는 어린아이라는 뜻으로 철모르는 어린아이를 이르는 말. 삼청냉돌, 석삼, 간청청, 찰랭, 갑자기돌. 금근의 삼청은 방에 불을 떼지 않아 몹시 참으로 매우 찬방을 비유하여 이르는 말. 삼혼칠백, 석삼, 넉혼, 일곱칠, 넉백. 세 가지 정혼과 일곱 가지 정령이란 뜻으로 사람의 넋을 통틀어 이르는 말. 상가지구, 일을상, 집가, 갈지, 개구. 초상집의 개라는 뜻으로 별 대접을 받지 못하는 사람을 이르는 말. 상명지통, 일을상, 팔글명, 갈지, 아플통. 눈이 멀 정도로 슬프다는 뜻으로 아들을 잃은 슬픔을 비유한 말. 생로병사, 날생, 늙을로, 병병, 죽을사. 불교에서 인간이 반드시 겪어야만 한다는 네 가지 고통, 즉 태어나 늙고 병들고 죽는 네 가지의 고통. 생면부지, 날생, 남면, 안일부, 알지. 태어나서 만나본 적이 전혀 없는 모르는 사람. 생살여탈, 날생, 죽일살, 더불려, 빼앗을 탈. 살리거나 죽이고 주거나 뺏는다는 뜻으로 마음 내키는 대로 할 수 있음을 이르는 말. 서간충비, 지서, 간간, 벌레충, 팔비. 지간과 벌레 팔이라는 뜻으로 매우 쓸모없고 하찮은 것을 이르는 말.
석간토혈, 돌석, 사이간, 흙토, 구멍혈. 바위 틈에서 능히 무덤 구덩이를 팔 만하게 된 곳. 석고대죄, 자리석, 짚고, 기다릴 때 허물죄. 거적을 깔고 엎드려 벌주기를 기다린다는 뜻으로 죄가에 대한 처분을 기다림. 석가불식, 클석, 실가과, 아닐불, 밥식. 큰 과실은 다 먹지 않고 남긴다는 뜻으로 자기만의 욕심을 버리고 자손에게 복을 끼쳐줌을 이르는 말. 선건전곤, 돌선, 하늘건, 구를전, 땅곤. 천지를 뒤집는다는 뜻으로 천하의 난을 평정함 또는 나라의 폐풍을 대번에 크게 고침. 선남선녀, 착할선, 사내남, 착할선, 여자여. 착한 남자와 착한 여자라는 뜻으로 불교에 기이한 남녀. 선의설사, 착할선, 할위, 말씀설, 말씀사. 말을 재치있게 잘함, 상대의 심리를 잘 파악하여 현실에 적응을 시키는 솜씨가 능란하여 달변으로 말을 기차게 잘함. 설부하용, 눈설, 살갗부, 꽃타, 얼굴용. 눈처럼 흰 살결과 꽃처럼 고운 얼굴이라는 뜻으로 미인의 용모를 일컫는 말. 성덕군자, 이룰성, 큰덕, 임금군, 아들자. 덕이 매우 높은 사람, 덕을 많이 쌓은 사람. 성하지맹, 재성, 아래하, 갈지, 맹세맹. 수도의 성 밑까지 적군의 공격을 받아 할 수 없이 강하를 맹세하고 굳게 약속한다는 뜻으로 대단히 굴욕적인 강하나 항복을 이루는 말. 세가 소탈, 형세세, 집가, 바소, 빼앗을 탈. 권세 있는 사람에게 빼앗기는 것. 세궁역진, 형세세, 다할궁, 힘력, 다할진. 기세가 다 꺾이고 힘이 빠짐, 기진맥진하여 꼼짝할 수 없게 됨. 세대교체, 인간세, 대신할 때, 사길교, 바꿀채. 신세대가 구세대와 교체하여 어떤 일을 맡아봄. 세무십년, 형세세, 없을무, 열십, 해년. 십 년 누린 권세가 없음.
세전지물, 인간세, 전할전, 갈지, 물건물, 대대로 전해 내려오는 물건. 소리장도, 웃음소, 속리, 감출장, 칼도. 웃음 속에 칼을 감춘다는 뜻으로 말은 좋게 하나 마음속으로는 해칠 뜻을 가진 것을 비유하여 일컫는 말. 소불간친, 성길소, 안일불, 사이간, 친할친. 친하지 않은 사람이 친하게 지내는 사람들 사이를 방해하지 못한다는 말. 소인 묵객, 떠들소, 사람인, 먹묵, 손객. 심은 서화를 일삼는 사람이란 뜻으로 문사, 시인과 서예가, 화가 등 풍류를 아는 사람.